고글 안에 안경은 어떤가요? 고글이라는 것은 안전장비 측면이 커요. 많은 분들이 빛에 의한 내 시력 이것만 보호해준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것도 있고 안면을 보호를 해주는 역할이 큽니다. 이렇게 다른 브랜드 이렇게 정면, 측면 렌즈 굉장히 유연성을 가지고 있어서 다가오는 충격을 보호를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. 내 안면이 강타를 딱 당했어. 이 안에 근데 내가 안경을 쓰고 있어. 충격을 받았을 때 얘가 원래 흡수를 해주고 끝날 것이 이 안에 안경을 쓴다. 부드럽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안경이 부러지겠죠. 렌즈가 깨질 수도 있고 이 테가 깨질 수도 있고 부러진 면이 내 안면에 어디를 2차로 손상시킬지 모르는 거예요. 너무 위험해. 그냥 타면 차라리 운이 좋으면 충격됐을 때 이게 튕겨져 나갈 수라도 있지. 고글 안에 있으면 그냥 이 안에서 그냥 깨지면 나는 완전히 얼굴에 이 안경으로 더, 특히 가장 중요한 이 눈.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. 저는 렌즈 끼는 방법을 조금 더 연습을 해서 컨택트 렌즈를 끼시고 고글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안전적인 측면에서 이거를 쓰고 타는 거는 세상 위험해요.